하루 30분 걷기만으로 혈압이 떨어지고 살이 빠지고 심지어 기분까지 좋아진다고요? 요즘 중장년층 사이에서 입소문 타고 있는 일본식 걷기 IWT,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핫한 걸까요? 지금부터 딱 3분만 투자하면 건강이 달라집니다. IWT 이름부터 생소하시죠? IWT는 Interval Walking Training의 줄임말로 빠르게 걷기 3분, 천천히 걷기 3분, 이걸 5번 반복하는 운동법이에요. 총 30분이면 끝. 그런데 이게 그냥 걷는 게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걷기라는 거죠. 효과는 얼마나 좋냐고요? 혈압 개선 실험에 따르면 2주 만에 혈압이 안정된 사례가 다수. 체중 감량, 무릎 부담은 적은데 칼로리는 확실히 태워요. 근력과 지구력 향상, 하체 근육은 물론 VO2max도 향상된다고요. 당뇨 대사 개선, 혈당 조절에도 탁월. 기분 전환, 스트레스 감소, 집중력 향상, 수면의 질까지 업그레이드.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빠르게 3분, 천천히 3분 걷기 5세트. 실내 러닝머신도 오케이, 야외 산책도 오케이. 주 45회만 꾸준히 하면 됩니다. 스마트워치나 타이머 앱 활용하면 더 편하죠. 직장인 김호호님의 실화 후기. 하루 30분씩 걷기만 했는데 한 달 만에 혈압약 끊었어요. 중년의 건강, 이제는 격한 운동보다 똑똑한 걷기가 답입니다. 일본식 IWT 걷기 어렵지 않죠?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더 자세한 정보와 따라하기 영상, 추천 스마트워치는 아래 설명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당신의 건강 루틴 제가 함께 만들어 드릴게요.